세 번째 에스프레소 <laughs> 머신이거든요.
벌써 세 번째네요. 네.
매버릭, 그 다음에 달라코르테 제로. 오늘 소개하실 머신은 어떤 에스프레소 머신일까요, 대표님?
아스토리아 회사에서 만든 Storm이라고 하는 머신입니다.
네, 지금 이 머신이 이제 WBC 공식 머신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도 머신 리뷰를 위해서 이제 공식 수입사인 ER 코퍼레이션에서 대여해 주셨는데, 이제 한 달 동안 사용해 보셨잖아요.
네.
WBC 머신 하면은 대표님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네. 다 써봤죠.
<laughs> 네, 세계대회를 거의 3번 나가 보셨고, 네.
네, 공식 머신은. 네. 네.
그리고 공교롭게도 세계대회 공식 머신이 이제 딱 네 번째죠, 지금 바뀐 게.
그렇죠.
네.
바뀐 게, 회사가 바뀐 거는 이제 사실상 네 번째라고 보면 됩니다.
첫 번째가 라마르조코였네요.
네, 라마르조코가 이제 2000년부터 2008년까지 하고 2009년부터 노바 시모넬리가 했고요.
라마르조코. 네. 네.
15년부터 블랙 이글이 했었죠.
오.
그리고 이게 이제 올해로 3년째 하고 있고, 앞으로 계속 머신이 연장이 될지 아니면 다른 회사가 될지는 아마 WBC가 끝나고 나서 발표가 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네. 네. 제가 조사해보니까 이 제조사인 아스토리아도 좀 50년 정도 되는 역사가 있는 제조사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아스토리아도 우리나라에서는 잘 모르지만 아스토리아는 CMA라고 하는 굉장히 큰 또 그룹에 속해 있는 머신 회사인데요.
네. 네.
거기 안에도 여러 회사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가장 연구를 많이 하고 중국 쪽에서는 꽤 알려져 있던 머신이긴 합니다.
네.
이미 13년에서 14년 사이에 그때 당시에도 Storm이라는 모델을 만들었었는데 그때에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이제 지금 최근에 나온 모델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네네. 지금 Storm 9 모델이 3개가 있더라고요.
네. 아, 네, 맞아요. 위로 두 개가 더 있는 거죠.
프로필로라는 모델이랑 이제 FRC?
네.
예, 가변압되는 머신. 네.
네네. FRC 같은 경우는 프로그래밍도 되고 여기에 수동으로 할 수 있는 레버도 달려 있고, 프로필로 같은 경우는 메뉴 여기 자체가 아날로그로 돼 있어서 엄청 디테일한 추출이 가능하기도 하고요.
네. 맞아요.
그거는 사실 개발된 지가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고 작년 밀라노 호스트 때부터 엄청 인기가 많기는 해서 저도 좀 지켜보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
네. 네. 디자인이 약간 좀 뭐 음향기기처럼 굉장히 멋있는 모델인 것 같은데.
아, 네. 그러니까 디제잉 하듯이 <laughs> 조절하는 식으로 돼 있긴 하더라고요.
<laughs> 디자인이 맞아요. 네. 근데 지금 아무래도 공식 머신이다 보니까 이제 스탠다드 모델을 사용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좀 눈에 가장 띄는 게 이제 디스플레이 5인치 굉장히 좀 큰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인데, 지금 추출할 때 사용하시는 거 보니까 유저들 보니까 약간 추출 그래프가 디스플레이 잘 나오는데 대회 때는 그게 안 나온다고 그러는데 좀.
네. 네. 이제 보통 대회 때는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기능들을 다 죽여놓은 상태로 쓰게 돼 있어요.
네.
요즘 머신들은 대부분 초는 기본적으로 나오는데 초도 안 나오게 막아놓고, 그다음에 원래 추출 그래프가 있지만 대회에서는 그 그래프가 실시간으로 나오지 않게 막아놓고서 대회를 하죠.
네. 네. 세계대회 또 공식 머신이 대회에서 좀 온도, 물의 온도 안정성이랑 또 다른 요소들이 좀 혹시 있을까요?
네. 우선 가장 크게 확인하는 거는 그 온도의 안정성이라는 게 그냥 한두 잔을 추출하는 게 아니고요.
네.
정말 많이 추출을 해요. 그리고 지금처럼 추출을 연속으로 한 게 아닌 상태에서도 물을 몇 초간 흘리고 그 다음에 멈추고 다시 흘리고 멈추고를 반복을 해서 물을 사용을 하게 되면 차가운 물이 들어간다거나 하면서 예열되어 있는 온도가 변화가 되거든요.
네.
그거를 얼만큼 빠른 시간 안에 온도 복구를 하는가도 봐요. 그래서 온도가 그냥 단순히 유지된다라는 걸로 우리는 알고 있지만 사용하면서 그 안에서 변화되는 물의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게 과연 뛰어난가.
오. 네.
그러니까 온도의 유지력 플러스 온도의 복구력까지 같이 보는 거거든요. 보통 전문 장비를 통해서 물의 온도가 일정한지 거기서 10% 내외의 편차가 없어야지만 인증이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걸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터치 스크린에 대해서는 사실 상관이 없고 반드시 수동 버튼이 있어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터치 스크린으로 하는 경우에는 그 추출을 했을 때 수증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그때 터치가 안 되는 현상이 가끔 일어날 수 있어요.
아, 수동 버튼. 네. 네.
그래서 내가 손에 물기가 있다거나 할 때 스마트폰이 안 눌려진다거나 그런 거랑 마찬가지인데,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수동 버튼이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WBC 공식 머신들이 다 수동 버튼이 반드시 있었어요.
아. 네. 오.
이게 이제 선수의 관점에서 변수를 최소로 하는 게 무엇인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머신 자체가 편차가 있어 버리면 선수가 일정하더라도 그거를 기계에 의한 변수로 샷이 달라지게 되면 변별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기계 자체는 최대한 변수가 없는 세팅을 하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라마르조코 같은 경우도 타 회사들에 비해서 물 온도가 굉장히 안정적이었거든요.
오.
그래서 독보적인 거였고 타 회사들이 그걸 뛰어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었고요.
네네네.
그래서 추출을 여러 번 했을 때 오차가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게 가장 큰 WBC 공식 머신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음. 지금 영상 중간중간에 약간 좀 소리가 나는 게 주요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슈퍼 드라이라는 스팀이에요.
네.
네.
이제 수증기가 보통 하게 되면 안에 이제 물기가 많이 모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계속 drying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남은 잔여 물을 빼준다거나 그런 기능이라서 사용하지 않을 때 지금처럼 계속 스팀 소리 같은 게 좀 나고 있어요.
네. 네네. 어. 오. 대회 선수들이 시연할 때는 전혀 지장은 없겠죠.
그렇죠. <laughs> WBC도 이제 처음 스폰을 한 회사였지만 그 2년 동안 뭐 사실 큰 문제가 발생을 하진 않았고 올해로 해서 3년째까지 하기 때문에 보통 대회 스폰이 3년 단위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스톰도 무리 없이 계속 이어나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테크니컬 했을 때 이제 스팀 분사하고 스팀할 때 이제 물 같은 걸 많이 안 튀어서 좀 장점이긴 하겠네요. <laughs> 약간 좀 <laughs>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 점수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아서 괜찮지 않을까.
<laughs> 네, 굉장히 이제 스팀봉도 섬세하게 잘 만든 머신인 것 같은데.
네. 네, 그래서 좀 길게 돼 있어서 물이 차 있거나 그런 것도 방지해주고, 그다음에 뭐 스팀을 하더라도 쿨 터치로 되어 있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편의성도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네.
보통 편의성은 사실 대회보다는 일반적인 유저들을 타겟으로 보통 많이 하거든요.
네네네네.
그래서 사실 대회에서는 스팀을 해봤자 그 한두 번밖에 안 하기 때문에 뜨거워도 크게 상관은 없지만 이제 실제로 사용하는 유저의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보면 사실 편리하고 대부분의 회사들이 그 방식을 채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스톰 이제 추출을 안 해볼 수가 없는데, 이전 공식 모델이 이제 블랙 이글 같은 경우에는 infusion 시간이 자동으로 7, 8초 정도 걸렸잖아요.
네. 네네.
Storm 머신 같은 경우는 infusion이 자동으로 한 몇 초 정도 걸릴까요?
보통 한 4초, 5초 정도가 자동으로 걸리게끔 되어 있고요. 밸브식으로 돼서 뭐 물이 나오다 끊어지고 이런 pre-infusion 말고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pre-infusion 방식으로 한 4초에서 5초 정도 걸리기 때문에 블랙 이글보다는 그 전에 있었던 T3 모델하고 굉장히 유사한 추출이 되기는 합니다.
네. 네. 이제 클래식한 일반적인 유량 흐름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바스켓은 순정이긴 한데 이제 IMS 쓰고 있는 거죠?
지금은 네, 저희도 뭐 IMS 거 그냥 테스트 계속 하고 있었고요.
네.
20g 바스켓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대회나 실제 매장에서도 파라곤을 많이 쓰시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거에서 적용될 때도 저도 사용을 해보니까 밑에 트레이가 높이 조절이 되는데 지금 있는 것보다 한 단계가 더 낮게도 되고요.
네. 네.
한 단계가 더 높게도 되는 딱 중간에 지금 세팅을 해놨거든요. 그랬을 때 기본적인 잔에 파라곤 볼을 했을 때 한 이 정도 높이가 나오고 보통 WBC가 한 이 정도의 세팅을 하는 것 같아요. 높이에 대한 거는 저도 확인이 안 돼서
그쵸, 그 룰집을 참고했겠지만.
거기에도 안 나온 것 같아서 이거는 기계회사들이 세팅을 해주는 건데 보통 네, 제가 영상을 많이 봤을 때 보통 요 정도 높이가 나오기는 했거든요.
네. 네.
이거보다 더 낮지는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한 칸 더 위로 하게 되면 볼을 쓸 때 조금 높이가 안 맞을 수도 있고요.
아무래도 KNBC 하면 이제 창의적인 방법 사용해서 스페셜티 커피를 홍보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도구들을 선수들이 많이 사용하시기도 하는데, 현재 설치되어 있는 Storm 머신에서는 충분히 이제 파라곤 같은 추출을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기구들을 써도 문제 없는 정도의 높이인 거네요.
그렇죠? 네. 네네. 네.
높이 조절이 가능하니까.
네, 지금 상태에서는 충분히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저도 세계대회 영상 보면서 높이 많이 비교해봤는데 그 정도 높이인 것 같아요.
혹시 그러면 에스프레소를 한번 시음을 해볼 수 있을까요?
잠시만요. 금방 준비해서 드리겠습니다. 다시 추출해야겠는데요.
지금 왼쪽이 그냥 일반적으로 추출하시면 이쪽이 파라곤 추출인가 오른쪽.
일반 추출. 네. 네.
한번 테스팅을 해보겠습니다.
비교.
일반적인 추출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네. 반대 아닌가요?
아, <laughs> 잠깐. 아, 네, 이거였죠. 네.
네, 그게 일반 추출일 거예요.
<laughs> 자, 됐습니다. 이 파라곤으로 사용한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확실히 뭔가 향미를 좀 모아주는 뉘앙스인데요. 파라곤 썼을 때.
장단점이 있어서 어떤 커피냐에 따라서 사용을 하거나 사용을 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로스팅에 따라서도 사실 좀 영향을 많이 받더라고요.
네.
개인적으로도 테스트를 해봤을 때도 그랬고.
만약에 대표님이 대회 출전하신다고 했을 때 어떤 캐릭터의 커피를 사용하신다면 파라곤을 쓰실 것 같으세요?
네. 향이 좀 가볍거나 그런 경우에는 사용을 할 것 같고요. 바디감이 좋다거나 로스팅이 살짝 더 조금 가야 된다거나 된다면 저는 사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약간 좀 밝은 계열의 화사한 커피를 표현하려고 했을 때는 좀 어울린다는.
네. 네. 근데 단점이 화사한 계열을 했을 때 세팅이 잘못되면 굉장히 커피가 날카로워지는 것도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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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laughs> 이렇게 선명해지다 보니까 좀, 아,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따라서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선수가 선택을 해야 할 때 자기 커피에 따라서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에스프레소 이거 그냥 일반 그래피티 블렌딩 커피죠? 지금 제가 주신 게.
네, 싱글이긴 한데 로스팅은 블렌딩 정도로 로스팅을 한 거라서.
네.
네.
이 정도면 대회 나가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혹시 <laughs> 우유 음료도 좀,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는 카페가 아니라서 저기 우유는 각자 알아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에스프레소만. 네. 알겠습니다. 네. 확실히 다양한 시연을 위해서 드립 트레이까지 조절되는 게 진짜 좋네요, 이 Storm 머신이. 네.
그렇죠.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선수가 워낙 세계 각국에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나오다 보니까 최대한 다양한 세팅이 될 수 있는 형태가 좋기는 하거든요. 기존에는 그런 세팅이 안 되다 보니까 블랙이글 같은 경우는 저울을 놓고 약간 높은 잔을 쓰게 되면 이제 조금 걸려서 선수들이 불편함이 많았던 적도 있어요.
네. 네.
그런 경우에는 선수가 알아서 유도리 있게 하나만 무게를 잰다거나 해서 사용을 했었는데 높이 조절이 되니까 그거를 방지하고 쓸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아스토리아 Storm 머신, WBC, KNBC 공식 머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대표님 대회 나오실 때는 KNBC 공식 머신이랑 WBC 공식 머신이랑 이렇게 똑같았나요?
네.
지금 부산에서 2월 달에 KNBC하고 WBC가 5월 달에 부산에서 개최가 되는데, 좀 공식 머신이 일반적으로 같아야 되는 게 일반적이죠?
네. 네.
네.
보통은 그렇게 하는데 사실 항상 똑같을 수는 없죠. 제가 대회를 나가는 동안은 공식 머신으로 한국에서 대회를 했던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아. <laughs>
사실 이렇게 선수들이 머신에 따라서 커피도 굉장히 많이 바뀌는데 이렇게 공식 머신이 세계대회하고 우리나라가 똑같은 걸 사용하는 게 이렇게 횟수가 많지는 않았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이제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이제 우리 <clears throat> WBC 공식 머신 이제 아스토리아 총평을 하자면 이제 좀 온도 안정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예, 그리고 직관적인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실제 매장에서도 사용이 편하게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마지막으로 다음 달이죠, KNBC 출전하는 후배 바리스타 분들을 위해서 응원의 한마디 <laughs> 해주시고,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저 개인적으로 사용을 했을 때 머신 자체가 균일성이 좋다 보니까 dosing과 leveling과 tamping에 대한 부분에서 오히려 오차가 발생을 하면 그게 추출에 잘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주의해야 될 것 같고, 그거 아니고서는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네.
화이팅입니다.
<laughs>
부산에서 뵙겠습니다. 화이팅 하죠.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희 커탐생 채널에 WBC 공식 머신, Astoria Storm 리뷰 해주시느라 또 실험 많이 해주셨잖아요.
네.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
<laughs> 다음 네 번째 머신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